아수라발발타. 아수라발발타. 돈을 벌고 싶니? 예. 부자가 되고 싶니? 예.
예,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벤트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는데 저희 이벤트 추첨을 위해서 저희 훌리오 친구가 직접 3명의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줄 예정입니다. 이벤트를 위해서 이 함까지 특수 주문을 했어요. 특수 제작을 해가지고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예, 보이시죠? 이 안에는 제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각 동영상이 한 7개로 올려 있었는데 7번 다 댓글을 써주신 분들은 7개 본인의 이름이 투표지가 있고, 뭐 한 번 써주신 분들은 한 번만 있고, 한 번도 안 써주신 분들은 이제 본인 이름이 없는 거죠. 예. 좀 만든 게 허접한데 이 안에 이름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하나 랜덤으로 열어봐서, 예, 훌리오가 뽑았는데 김한결 이 이름이 있으면 이분이 이제 당첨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연습이었기 때문에 다시 그대로 접고 문을 닫겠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이 좀 당첨이 안 되고 새로운 분들이 좀 당첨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좀 흔들고 제가 이제 훌리오한테 주겠습니다. 훌리오, you ready?
You ready?
Okay, so just shake it. Shake, shake. Okay. Okay.
You ready?
Okay, okay, I'm ready. Only one piece pick up. So you get it? Okay, close and show me. 아, 오케이. Sit down. 아, 네. 첫 번째 주인공은 김혜승님 축하드립니다. 예.
Gracias.
Gracias. 아, 네. 이제 김 paper. So, 예, 두 번째 pick입니다. 두 번째 pick.
Ready?
오케이. Only one pick. 오케이. 두 번째 pick은 볼까요? 계속 거꾸로 짚네. 보면 두 번째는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예, 신이다 카이있는 님. 네, 두 번째 주인공. 네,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Gracias.
오케이. 뭐 최고라는 뜻이겠죠? 예, 그 다음에 오케이.
Thank you. <laughs>
Only shake it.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 예. 오케이. 뽑았습니다.
과연 마지막 주인공은, 네, 볼까요? 이름이, 네, 이나님 축하드립니다. 이나님까지 해서 마지막 주인공이 결정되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이제 모두 이제 투표가 됐고, 제가 이제, 이게 조작이 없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머지 세 분 이름을 빼고 그냥 랜덤을 제가 뽑아볼게요. 아무거나 뽑아서 이름을 열었을 때 어떤 이름들이 나올지, 이 뽑혔던 세 분들의 이름만 나오는 게 아닌지 싶은가 해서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그냥 랜덤으로 열었을 때 일산 니츠님, 이분, 야, 죄송합니다. 이제 연습으로 뽑았던 거여서 이분은 아니고, 똑같습니다. 랜덤으로 뽑았을 때 지오김님, 예, 아쉽네요. 제가 뽑아가지고 훌려가 뽑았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이런 식입니다. 또 열어보면은 김류왕령님, 네, 이분도 될 수 있었는데 훌려가 뽑았으면 제가 뽑았기 때문에, 그래서 조작이 없었다는 걸 그대로 가감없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몇 개 뽑아봤었고요. 예, 일단 추첨 대신 당첨되신 세 분 축하드리고, 별도 연락을 통해서 10만원 전달 이벤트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